여러분 반갑습니다. 라이터TV 라이터제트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 바로 짜란, 지금 앞에 보시고 있는 것처럼 레고 닌자고 니아의 워터 드래곤을 리뷰할 겁니다. 자, 이거는 살 때 겁나 애먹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봉지, 2번 봉지, 3번 박, 4번, 5, 마지막 6 결합. 자, 이렇게 해서 다 완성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뷰를 시작할 건데요. 일단 이거 보고 가시죠. 자, 일단 캐릭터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주인공 각성한 니아 인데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이게 커스텀 피규어처럼 이렇게 분해가 되고, 그리고 이 물결도 아주 프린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구매하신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고, 이제 이 다음 이 악당이죠. 이 중간 보스, 이 오징어도 왔는데 이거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징그러워요. 이거 거짓말 아니고 진짜 징그러워요. 보스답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쫄병들, 여기 저기죠, 쫄병들. 자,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서 뭐 이상한 회초리 같은 걸 쓰는데 이게 검처럼 좀 날카롭더라고요, 얘가. 자, 그리고 이제 또 쫄병이. 자, 모습은 똑같고 이게 무기만 다릅니다. 여긴 창 같은 걸 쓰고, 삼지창 같은 걸 쓰고, 얘는 검 같은 회초리를 쓰고. 자, 그리고 이제 잠수함. 자, 이제 잔해 잠수함이죠. 근데 이렇게 보면 이거 이쁘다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전 이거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 예쁜 건지. 이게 디테일은 나쁘지 않아요. 이게 나쁘지 않은데 이게 이 유리가 이거 안 맞아요. 진짜 얼마나 안 맞으면 여기 있죠. 여기 공간이 있어갖고 이거 잠수할 때 얘가 그냥 물을 다 마셔요. 그래갖고 얘 지금 삼수통 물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좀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이상한데 이거 여러분들은 아마 예쁘다고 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부적 사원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거 없고 그냥 여기 신전 같은 거에 부적 꼴랑 한 개만 있는데 이게 딱 그거잖아요. 워즈라를 깨울 수 있는 열쇠 같은 거. 이게 그 워즈라를 깨울 수 있는 열쇠 중에 한 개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메인 니아의 워터 드래곤입니다. 기깔난다. 자, 니아하고 니아의 워터 드래곤. 저 그리고 근데 여기에서 좀 놀랐던 게 이 날개가 좀 작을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보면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게 좀 크더라고요, 이 날개가. 그래서 좀, 뭐, 그래서 좀 기대가, 네, 좀 깜짝 놀랐습니다. 좀 작은 줄 알았는데 이게 커가지고. 아, 그리고 여기 메인 있죠? 이렇게 파닥파닥 이렇게 파닥 파닥 날리는 거. 그냥 근데 전 이거 개인적으로 좀 뭐랄까 좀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딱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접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파리 마냥 이렇게 푸럭푸럭 되는 거. 이게 좀 저는 좀 그렇네요. 자, 그리고 이제 허리 기능, 여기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허리가 흔들어지고 꼬리가 좀 깁니다. 얘 좀 길어요. 이게 몇 개냐 이게. 이게 좀 길어갖고 회칙을 할 수가, 꼬리 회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능은 여기 이렇게 가고 여기 가고 여기, 그리고 이 얼굴인데 이 얼굴이 좀 멋있어요. 얘가 이렇게 딱 입 벌리고 깍 하는 이게 좀 멋있고 좀 멋있는데 근데 이렇게 얼굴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냐 진짜 신기하네. 여기 이빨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있는 발톱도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발톱이 이렇게 좀 빠지네요. 그래갖고 얘가 이게 좀 많이는 못 접혀요. 이게 최대 이거 다 하다가 이렇게 또 빠집니다. 그래서 이게 또 최대고, 이 앞발하고 뒷발하고 이렇게 디자인이 좀 다릅니다. 그래. 그리고 여기 있는 전통, 아니, 전통이란다. 여기 있는 이마에 달려있는 이 문양 있죠? 이게 좀 스티커라서 좀 붙이기가 좀 까다로운데, 이런 거는 좀 프린트를 했었으면 좀 좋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장갑이 좀 이동이 가능한 상태이고, 그리고 이 날개 이렇게 딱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니아 워터드레곤 리뷰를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